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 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세계 흩어지는 모든 기독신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 목사입니다. 마지막 시대가 왔습니다. 여기저기 증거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전쟁 운운하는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우리 귀에 평화로 평화시대라든가 좋은 일이라든가 우리가 안락하게 살 수 있는 쾌락의 시대가 아니고 위험한 시대에 내일이 어떤 일이 날 것인가, 전쟁은 어떻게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 민족의 경제생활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그리고 천재지변이 우리 앞에도 언제 일어날 것인가, 세계 곳곳 성경에는 개역제는 처처에 처처 곳곳에 한꺼번에 아닙니다. 처처란 것은 여기저기를 처처에 기근과 전쟁이 일어난다 그랬거든요. 기근과 전쟁입니다. 전쟁의 소식과 기근은 뭡니까? 굶어 죽고 기아천상 헤매고 곡식이 잘 농사 지을 수 없어서 부족한 시대, 가물거나 홍수가 나면 쓸어가 버리 그 기근입니다. 비가 안 와서 기근이고 원래 뜻은 그런데 홍수가 나서 한 도를 한 도시를 다 밀어붙였기 때문에 곡식을 없지요. 농사 지은 거 다 쓸어가 버렸기 때문에 기근과 지진과 전쟁 소식이, 지진, 기근, 전쟁입니다. 세 가지가 우리 눈에 보이고 매일 뉴스를 접하는 그 소식이 우리 주위에 매일같이 매시 매분 초로 우리가 듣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를 뭐라고? 말세라고 말합니다. 마지막 시대, 지구가 쓰레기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쓰레기 봉투를 종량제에 묶어가 딱 어디 갑니까? 소각장으로 보낼 때가 왔다. 종량제 봉투에 쓰레기를 우리 묶지요. 묶으면 쓰레기 집화장에 모여가 어딜 갑니까? 운반차가 싣고 불타는 곳으로 쓰레기 매립장이나 특별히 그 소각장에 많이 갑니다. 일반 쓰레기는, 잡다한 쓰레기는 소각장에 가서 불로 다 태워버립니다. 없지요. 이 우주와 이 지구는 쓰레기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소각장에 가서 불태워지고 매립장에서 매립 묻어지는 그런 시점에 와 있습니다. 이때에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옳으냐? 베드로 후서에 나옵니다. 이런 시대가 왔는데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옳으냐? 어디 뭐 산에 가서 도사 찾아갔어? 점쟁이 찾아갔어? 예언자 찾아가서 듣는 것이 아니고 미쳐라.
미칠 곳이 딱 있습니다. 우리가 한번 미쳐야 돼요. 지금 다 일반적으로 우리 뇌가 다 미쳐 돌아 있습니다. 정상적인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다 돌았어요. 정치가, 교회, 종교의 모든 지도자, 사회단체, 국가, 사상과 이념과 정치 사상 모든 것이 돌아있어 미쳐 있습니다. 미쳤는 것을 바로 세우는 미침. 현재 우리 생활에서 미쳐버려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미치는 것은 뭐냐? 성경에 미치십시오. 성경에. 한번 다시 말씀하면 여러분은 성경에 미치십시오. 미쳐버리세요. 성경에다가. 다른 데 미치면 큰일 납니다. 다른 곳으로 갑니다. 성경에 미치세요. 오늘부터 각오하세요. 성경에 미치세요. 각오하세요. 그것만이 이 미친 세상을 바로 세우는 길입니다. 지금 돌아있는 이 세상을 바로 세우는 길입니다. 돌아있기 때문에 전쟁도 일어나고 기근도 일어나고 지진도 일어나고 모든 것이 기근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것을 바로 세우는 것이 우리는 성경에 미쳐버리면 바로 세워집니다. 지구도 똑바로 가고 화산도 안 터지고 전쟁도 안 일어나는 쪽으로 가는데 이걸 돌이킬 수 있는 길이 지금 우리가 봐서는 희망이 1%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개인 각자가 이게 미치세요. 어디에? 성경에 미치세요. 성경에 미치면 하나님은 100% 보장합니다. 내가 너희를 다 지키겠다. 성경 여기저기 많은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성경을 형통한 사람은 국가도 형통하고 단체도 형통하고 그 모든 조직이 다 형통하겠다 그래. 왕이 되면은 성경을 통달한 사람에게는 태평성대한 국가를 만들겠다. 하나님이 약속했습니다. 그게 구약입니다. 구약. 구약 성경 왜 읽습니까? 그런 거 보라고 안 읽습니까? 그런 거 보고 왕이 되면 성경을 옆에 놓고 집무실 옆에 계속 읽어라. 밤낮 주야로 읽어라. 시편 1편입니다. 밤낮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 사람이 찬양합니다. 시편 1편 딱 안 나옵니까? 바로 1절, 2절, 3절 나옵니다. 복 있는 사람입니다. 복 있는 대통령, 복이 있는 국가, 복이 있는 목사님이 되려면 성경을 기쁘고 즐겁게 밤낮으로 읽고 묵상하는 자. 성경에 미쳐야 됩니다. 성경에 미치는 것이 노력하는 것이 내가 미쳐져요. 미치다는 말은 영향을 끼치다고. 여기는 정신을 돌리라. 정신 돌리고 성경적으로 정신을 돌리고 그리고 내 생활에 그 영향을 받는 그런 시대가 바로 이 시대입니다. 사도행전 26장에 봅시다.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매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laughs> 참 그렇죠. 예. 아그립바 왕이 베스도거든요. 베스도가 바울이 이제 성경을 딱 설교를 하니 네가 미쳤다. 아그립바 왕 베스도는 바울을 잘 알지요. 옛날에 공부를 많이 했고 최고의 문하성에서 공부를 했고 가말리엘 문하성에서 공부를 했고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고 석학자고 권세도 있는 자인데 이게 예수 다메섹 가다가 넘어지더니 완전 예수에 다 미쳐버렸네. 바울아, 네가 예수에 미쳤도다. 자, 미친 소리 듣는 거는 이거 하나가 최고, 다른 건 다 미친 소리 듣으면 다 망합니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하였도다. 우리 예수 믿다가요, 예 성경 읽는다고 성경, 저 사람 성경에 미쳐서 그 소리 한 번씩 들어봐야 합니다. 저 사람 포토리딩에 미쳤어. 저 사람은 성경에 미쳤어. 뭐 밤낮 주야 어디나 성경책을 들고 성경에 미친 사람이라. 그 사람은 하나님께로 바르게 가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뭡니까? 진리 속으로 바르게 가는 사람입니다. 성경에 미친 사람은. 자, 이에 베스도 아그리파 왕이 볼 때는 이게 이제 옛날에 굉장히 수재인 줄 알았는데 이게 형편없구나. 성경에 미쳐가지고 인간 잘못 길로 가고 있다. 그렇게 했겠지요. 아그리파 왕이요, 선지자를 믿으시니까 믿으신 줄 아니다. 아그리파 왕이 당신은 선지자를 믿습니까? 나 믿는 줄 압니다. 그렇다면은 그러니까 아그리파 왕이 바울에게 말합니다. 네가 나에게 설교를 하느냐? 네가 설교 몇 마디로 나를 예수 믿게 하겠느냐? 그랬다고 하는 거라요. 이 말은 뭐냐? 아그리파 왕도 성경을 읽었겠지요. 성경 읽겠죠. 그래 바울이 또 대답합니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 내가 집아 포승줄에 묶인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이다. 내가 포승줄 묶어 재판받는 것 이외에는 여러분이 성경 읽다가 미쳤다 소리 들어라. 성경 읽다가 미쳤다. 저 성경에 미친 사람이라 갖고 그 소리 듣기를 원하. 모든 사람이 성경에 미치세요. 이것만이 종말에 사는 길입니다. 성경 읽는데 미치세요. PM법으로 포토 리딩에 미치세요. 마인드맵 그리는데 미치세요. 미친 사람은 행복에 미친 곳으로 갑니다. 미친 사람은 새 예루살렘 미친 새 예루살렘에 미칩니다.
미친 거 글씨가 똑같아야 돼. 성경에 미친 사람은 새 예루살렘에 미칩니다. 간다 이 말이에요. 새 예루살렘에 미칩니다. 성경에 미치세요. 성경에 미치세요. 최선을 다하십시오. 성경을 최선을 다해지도록 수동성으로, 수동 형태로 들어갔어요. 그냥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내 손에 성경이 있고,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내 폰에 성경이 들어와 있고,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내 집무실에 성경이 있고, 포토리딩을 하고 있더라 이죠. 그런 쪽으로 미쳐지는 사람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그것이 바로 진리의 길인데, 요셉은 꿈 이야기가 바로 성경입니다. 언약이 있어. 언약은 성경이거든요. 요셉에게 직접 기록된 성경이 없으니 직접 하나님이 요셉에게 성경을 주셨습니다. 꿈 이야기 아닙니까? 보릿단과 별들 이야기가, 아, 너는 앞으로 지도자가 되고 이스라엘 나라를, 히브리민을 이끌 지도자가 될 것이다. 요셉은 그걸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았는데 그 메시지를 요셉은 잊어버리지 않고 감옥에 가나 보디발 집에 가나 어디 가나 이 메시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성경에 미친 사람은 언약에 미치지 아니하고는 그렇게 할 수 없거든요. 요셉 성경에 미친 사람이요. 형제들 11형제와 다릅니다. 야곱과도 다릅니다. 야곱은 좀 예외입니다만 요셉은 성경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에 미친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한 국가의 최고의 보호자가 되고 애굽이라는 나라를 통째로 통솔할 수 있는 통치력도 요셉에게 하나님이 허락해 주었습니다. 성경에 미치세요. 성경에 미친 사람은 나라를 맡깁니다. 성경에 미친 사람에게는 교회를 맡깁니다. 성경에 미친 사람은 세계를 그 사람에게 합니다. 요셉은 요셉에게 세계를 맡겼습니다. 그 당시에 세계는 요셉을 중심으로 해가 모세 똑같습니다. 모세는 성경에 미쳤어요. 호렙산에 올라가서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 말씀을 하나도 빼지 않고 다 그대로 기록했습니다. 미치지 않고는 그렇게 못하거든요. 하기 싫으면 낮잠 자버리고 안 해야 되는 건데, 하나님의 산에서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모세가 다 친히 기록했어요. 적었습니다. 그게 모세 오경입니다. 미치지 않은 사람은 그래 기록할 수 없어요. 미친 사람은 목숨을 내어놓고 말씀을 기록하든지 말하든지 전하든지 합니다. 성경에 미치세요. 성경 읽는데 미치세요. 포토 리딩 하는데 미쳐버리세요. 아직 저 사람 미친 게 아니라 성경 때문에 성경 미쳐가 사는 사람이라 왕따 당합니다. 그 사람은 성경에 미치면 왕따 당합니다. 가족에게도 왕따 당하고 친구에게도 왕따 당하고 조직에서도 왕따 당하고 교회에서도 왕따 당합니다. 성경에 미쳐버린 사람은. 모세 바로 왕궁으로 안 들어갔습니까? 성경에 미쳐서 이게 돼요. 담력이 생겼어. 그래 바로 왕 가서 우리 민족 내 예배드리러 가자. 안 미치고는 그거 못 들어가. 그게 어딥니까? 큰 세계 최고의 강국에 그게 파리만한 바울이 모세가 갔습니까? 미치지 않고 제정신을 못 들어갑니다. 그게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예레미야 많은 수십 명의 선지자가 있었지만도 예레미야는 성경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미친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말씀이 이렇다라고 딱 전쟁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앞으로 북의 끓는 가마가 이 나라를 집어삼킬 것인데 어떻게 할 것인가, 왕도 못 닫고 선지자가 수십 명 있었는데 하나도 못 기다렸어요. 그래 왕까지도 그 지도자가 저를 묶어가 감옥에 집어넣어라. 그래서 예레미야는 왕궁 안에 있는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거기에 들어가서 고통, 고통, 고생 왕따 당했습니다. 사실 그대로 성경에 미친 예레미야가 말한 그대로 바벨론의 포로로 되고 또 귀환도 하고 70년 만에 돌아오게 됐습니다. 안 미치고는 그래 못합니다. 안 미치고는 죽음의 길로 내가 들어가는데 스스로 죽음의 길로 누가 예레미야가 들어가는 것입니까? 안에 왕궁 안에 있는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얼마나 먹을 것을 주었는지 몰라도 외로운 감옥 생활했는데 아무도 예레미야를 도와준 사람 없었습니다. 말하면도 성경에 그래요. 그 다음에 다니엘과 다니엘 친구들, 그 사람 성경을 알았기 때문에 성경에 미친 사람, 이 지구가 아무리 바벨론 나라가 아무리 세계 강국이고 모든 나라를 전부 다 점령했고 속국을 만들었지만도 하나님은 살아계신 진리의 하나님이다. 언젠가는 선은 선한 대로 악은 악한 대로 판결될 날이 온다. 다니엘과 그 친구들은 알았어요. 무엇을 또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 성경을 통하여 알았기 때문에 뜻을 안 굽힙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에스더와 같이 나 사자굴 속에 집어넣어 주세요. 다니엘 친구들이 용광로 불 속에 그 왕에게 말했습니다. 왕이 우리를 살려주지 아니하여도 하나님이 우리를 불에 타 죽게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믿기 때문에 들어간다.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풀무불 속에서 들어갈 것입니다. 기적이 일어나 버리거든요. 성경을 가진 다니엘 친구들, 다니엘은 사자굴 속에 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미친 사람들이 기적을 일으켜서 기적을, 이 전부 다 기적을 일으켜. 세례요한 약대 털을 입고 광야에 가서 회개하라 천국에 가깝다. 그 미친 사람 하는 짓이요. 회개하라. 이거 저 미친 게 하나인데 옷은 약대 털 옷 하나 입고 평생 뭐 수술하거나 할 것 없이 하나 입고 계속 돌아다니면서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 회개하라. 우리나라에도 그랬죠. 전도한 사람이 불신지옥, 예수 천당 불신지옥 미치지 아니하고는, 성경에 미치지 않은, 언약에 미치지 아니하고는 그래 할 수 없습니다. 이 세례요한이 미쳤지요. 곧 내 뒤에 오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다. 미친 사람. 성경에 미치세요. 특별히 지금 우리는 뭡니까? 어려운 시대에 우리는 뭡니까? 고통시대 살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고통시대입니다. 경제도 고통이요, 정치도 고통이요, 교회도 고통이요, 개인도 고통이요, 다 고통입니다. 천재지변의 고통과 전쟁과 기근과 화산과 홍수와 모든 고통 속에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미래에 우리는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에 미치면 외롭습니다. 저 예수쟁이 성경만 안 해. 예수쟁이랍니다. 이 예수쟁이 성경만 안 해. 성경 읽는다라고 다 미친 사람이 되는 거 아니거든요. 어떻게 읽느냐? 그게 PM 성경 읽기 법으로 읽어야 그것이 그래야 하나님의 영으로 도움을 인도를 받아서 미친 사람으로 성경 읽게 됩니다. 그렇지 않고는 억지로 노력으로 공부로 읽니 거기는 하나님의 역사가 적습니다. 왕따 당합니다. 교회에서도 성경만 막 읽고 막 포토 리딩만 한다 이가 왕따 당합니다. 아, 지만 예수 믿나? 이래 딱 나옵니다. 지만 목사냐? 지만 예수 믿느냐? 목회하면서 왕따를 당했었거든요. 목회하면서. 완전히 다른데 우리의 목사님들이 전도사님들이 교회 사역하실 때에 뭐가 중요합니까? 말씀을 정확히 전하고 전도를 하고 구원을 얻도록 그 사람에게 설명을 하고 구원의 원리를, 그게 할 일이 아닙니까? 그리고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일이 할 일인데 그걸 바르게 하면요 왕따 당해버립니다. 저 인간은 우리 모임에 안 와.
주일날 예배 드려서 되지 월요일날 뭐 때문에 뭐 이런 데 모여서 다니냐? 아, 왜 안 오느냐? 뭐 하느냐? 그 사람은 그 사람들의 일주일 계획의 스케줄을 짜놓고 전도하러 가지요. 성경 읽지요. 또는 어떻게 전도를 어떻게 할까 집회 참석, 세미나를 참석가지고 그 사람이 일주일 거기에 맞는 거라. 그러나 자기들 모이면 뭐 탁구 치러 가자, 목욕하러 가자, 등산 가자, 놀러 가자, 회 먹으러 가자. 그거 안 오면 왕따를 딱 해봐, 왕따. 그게 한국 교회 현실이었습니다. 본바요, 느낀 바요, 겪은 바입니다. 왕따. 참 양심에, 아니, 마음에 아팠습니다. 저러면 안 되는데, 이래서 안 되는데 아팠는데 세월이 지나니 아니나 다를까 한국 교회가 이렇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국에 잘 가고 있어요. 이제 역설법이죠. 잘 가고 있어요 지금. 그 결과입니다. 미쳐야 돼, 미쳐. 성경에 미치, 성경에. 그런 모임에서 똑같은 동역자 모임에 성경 이야기하면 이거 당합니다. 또 여기까지 와서 설교하느냐, 성경 이야기하냐 이렇게 해버리기 때문에 할 말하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외롭고 왕따 다녀. 그러나 진리의 길, 삶의 길은 성경에 미치는 것밖에 없습니다. 목사님 설교에도 미쳐야 되겠으면 그보다는 더 미칠 것은 성경에 미치세요. 성경에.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지고 알아지는 뜻에 미치세요. 그러면 성경 전체를 다 섭렵해야 됩니다. 성경 전체를 다 내가 소화해야 됩니다. 성경 전체를 다 내가 나름대로 내 계획 속에 계속 달려가는 그 사람은 성경에 미친 사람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뭐 따라오는 결과가 뭔가, 성경 아니고는 안 따라가려고 합니다. 저 바른 옳지 못한 길인데, 멸망에 가는 넓은 길인데 난 좁은 길로 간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멸망에 가는 길은 넓고 크고 사람들이 많이 가는데 진리의 길은, 생명의 길은 좁고 험난하다. 우리 좁고 험난한 길 속에 가야 합니다. 선택해줘야 합니다. 그러려면 성경에 미친 사람 되면 자연적으로 좁고 험난하고 고통 속으로 가는 것이 이 시대에 살아가는 사람의 특별히 목회 생활, 신앙생활에 아주 정답입니다. 우리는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가 바로 갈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